자, 접속했고요. 이분께서도 파친코를 맡겨주셨는데 뭐 우선 바로바로 가볼게요. 솔직히 이거는 그냥 누르는 거밖에 없어서 어, 하나 쫙 뽑아보고 쫙 뽑아보고 할게요. 그냥 파친코 효율이요? 그냥 많이 먹는 포인트로 가야 돼. 그 포인트 많이 먹고 그냥 높은 거 가는 게 솔직히 제일 이득이긴 하죠. 천포 몇 포 보상 먹을까요? 천 포인트가 딱 애매한 것 같아요. 딱 구백을 안 먹자긴 너무 아깝고 뭔가 구백만 먹기도 뭔가 아깝고 그런 느낌이랄까? 구백의 쓴맛 봤잖아요. 육백, 육백을 까면 육백의 쓴맛이 더 높죠. 뭔 소리야. 쓴맛은 여러분 포인트가 낮을수록 더 높은 확률이에요. 구백으로 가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개주분이 구백으로 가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구백으로 갑니다. 저. 자, 구백 하나에 백구십사면은 백삼십오? 자, 우선은 백삼십오 포는 자, 영, 어? 영 점 오 포? 툴에 영 점 오. 백삼십오가 영 점 오 포면 높은데? 발롱도르가 영 점 오 포면 되게 높은데요? 오리엔테스 이런 건 당연히 오버긴 한데. 자, 우선 백삼십오 바로 가볼게요. 이거 그리고 선수만 뜨는 거잖아. 발롱 있는가? 어, 토티다. 아르헨티나 스트라이커. 아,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네. 이거는 한 삼백억 정도? 자, 삼백삼십억. 백삼십오에 삼백삼십오? 야, 이거 백삼십오짜리를 여러 개 뽑는 게 낫지 않을까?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우선은 구백 바로 가볼게요. tp 빼고 나와라. tp 빼고. 아, 티피네, 씨. 아이씨. 야, 근데 백삼십오 나쁘지 않은데? 오히려? 지금 확인을 좀 했는데? 자, 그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자, 아, 뭔가 대박인 거 좀 가고 싶은데 대박인 게 잘 안 나오네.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삼천육백 장입니다. 무려 여러분, 무려 삼천육백 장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자, 엄청 많아요. 천이백 장씩 뽑으면 돼. 지금 자고 일어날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삼천육백 장이면 지금 이거 얼마치지? 한 칠십만 원치 같은데요? 그쵸? 삼백 여기서 두 개 정도 나와주면 개꿀인데. 아, 이게 하나도 안 나오냐. 너무하긴 하다. 와, 너무하다 진짜. 와, 나이스! 마지막에 하나. 네? 삼천 포 먹었다. 삼천 포. 이건 진짜 개주분이 선택에 따라야 되는 게 이천칠백 포인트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얼토티 확률이 삼, 삼십 퍼센트예요. 피가 칠십 퍼센트예요. 믿습니다. 아, 근데 저 이거 tp 나올 것 같은데. 칠십 퍼센트, 칠십 대 삼이면. 진짜. 제 의견을 따른다고요? 저는 솔직히 이천칠백 안 가는 편이긴 한데, 하... 고민되네. 솔직히 말해서 이득 볼 거면은 구백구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구백삼 번 티피가 사천오백 원인데 이천칠백 원 오천 원에 이득 볼 확률이 더 높지 않나요? 애초에 티피가 뜨면 손해예요. 이천칠백에서 오천 원 뜨면 삼 대 칠이잖아. 그래 심지어.
이거는 구백은 선수들 확률이잖아. 저 아까 구백 가가지고 티람 나왔어요. 사천억짜리. 아, 고민되는데 이거. 근데 구백 포인트 지금 보면 tp 그래도 많이 떴는데 세 번 tp 뜨면 사천오백억이니까 어차피 오천억이라 생각해보면 한 번 해보는 거 나아지. 근데 그거는 오십 대 오십이고요. 구백은. 이천칠백은 삼 대 칠이니까 같은 선상에서 보면 안 돼요. 이게 오십 대 오십이면 그렇게 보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삼 대 칠이에요. 삼 대 칠은 솔직히 안 하는 게 맞아. 진짜 마 트래핑에 총 한 오백만 원 쓸 거 아닌 이상은 솔직히 말해서 이천칠백 안 가는 게 낫긴 해. 유튜브 각은 이천칠백이지 당연히. 근데 이거는 나는 나는 원래 유튜브 각 때문에 하지 않아. 어, 이건 너무 짜쳐. 난 유튜브 각 때문에 이거를 이천칠백 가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 운 좋아서 이천칠백 막 따가따가 막 먹지 않, 이걸로 삼백 막 떠가지고 막 해가지고 운 좋아서 까는 거 아닌 이상은 지금 거의 칠십만 원치예요 지금 여러분. 칠십만 원치가 삼천 포인트란 말이야 이거. 아, 씨, 쌉 고민되네 진짜. 제 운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매일 오늘만 같다면 더 바랄 것도 없을 듯합니다. 마음속으로만 생각해오던 일들을 직접 몸으로 체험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면 그 성과가 기대한 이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을 인정하게 만드는 계기를 마련할 수, 과감하게 도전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아, 이러면 또, 아씨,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끌리면 안 되는데. 사소한 것에 얽매여 자신감을 드러내지 못하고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면 오히려 일을 망치게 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대주문 선택해주세요. 솔직히 저, 저거 보고 뭐, 저 못 믿겠어요. 네이버 운세가, 어? 뭐 닥터 스트레인지가 아니잖아요. 뭐 도르마무 할 수가 없거든요. 진짜 이거 조질 수가 있어요. 이제 오천억 나오면 솔직히 말해서 개짜쳐요. 아시죠? 알겠습니다. 이거 하나에 삼백 하나 가겠습니다. 삼백 하나로 맛보고 창고에 있는 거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자, 삼백 하나부터 가겠습니다. 삼백은 쉽게 넘겨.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지금. 오히려 좋아 여러분. tp 오히려 좋아. 삼 대 칠. 아, 선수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제발 제발 가자! 제발 선수가! 네이버 운세 저런 거 믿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은. 이번에 에프브이를 맡겨주셨는데, 아, 에프브이를 이번에 트래핑을 살 수 있긴 하거든요. 십만 원에 사백칠십 장이니까 여기 이걸로 사면은 폰이, 와, 개꿀. 야, 이거 있으면은 개꿀이지. 야, 쿠폰으로 사면 개이득인데 이거. 야, 이러면 이십만 원치 샀다. 야, 이러면 이십만 원치 샀다. 야, 나이스다 이거는. 구백 장이면은 이십만 원치 된다. 자, 바로 가자. 그래도 와, 삼백 뭐야? 와!
우와! 삼백이 세 개 나왔는데요? 버그 아니야? 몇 포 갈까요? 개축겠는데? 구백, 삼백 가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구백, 삼백, 백삼십오. 오케이. 자, 과연 어떻게 나올지 가보자. 자, 백삼십오 포인트부터 가보겠습니다. 백삼십오에서 선수 나왔고요. 토티 나왔고, 잉글랜드 씨디엠 라이스. 라이스면 그래도 삼백, 아, 사백이십억 하지 않나요? 이거 그래도? 삼백오십억. 나쁘지 않아? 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삼백 포. 자, 여기서는 tp 말고 선수 토티 나왔고, 그, 어? 누구지? 그바르디올 나쁘지 않지. 삼백에서 그바르디올이면은 이것도 오백억 넘지 않나? 육백억? 오백억? 오백억! 어? 삼백 포에 오백억이면은 잘 뜬 것 같은데? 괜찮게 나온 듯? 하지만 이게 찐이지. 여기서 또 선수가 떠준다! 나이스! 발롱! 브라질! 프랑스! 센터백! 에? 아, 진짜. 아, 피레스 계속 얘기야. 피레스 오늘 두 번째야! 아, 트라우마 진짜. 아, 피티에스디 온다, 이거. 그래도 총 천칠백억 정도 먹었는데, 잠시만요. 프랑스 단일이신가? 자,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와, 사천 장이신데? 팔십만 원. 아까는 육십에 지금 백사십만 원이지. 이번엔 무조건 잘해야 된다, 진짜로. 아, 계정은 삼천사백 포인트 얻었습니다. 아, 좀 아쉽네. 육백짜리 다섯 개 할 수 있고요. 구백짜리 세 개, 구백세 개에 육백 하나 할 수 있네요. 육백다섯 개? 육백다섯 개가? 자, 육백다섯 개 가겠습니다. 자, 과연 첫 번째 깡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 바로 한번 tp 제물로 받쳐! nice! tp 제물로 바칩니다. 첫 번째는 제물로 바쳤지만 이번에 나오는 거에서 바로 선수 그냥 호날두 발롱 딱 뜨면서 발롱 프라, 포르투갈, 프랑스 또 에르미냐 제발 꺼져. 뭐? 아, 파팽은 진짜 에바잖아. 야, 이거 파팽은 진짜 너무하잖아. 이건 아니지. 제발. 피, 오케이. 제발! 또 발롱이야? 아, 씨발, 이거는 좀 파팽이냐 피레스냐. 솔직히 두 사이 절대 안 된다. 개 같은 거 진짜로. 어, 리베리면 그나마 좀 낫다. 피레스보다 낫다. 앙코 바로 갈게요. 아, 진짜 저 비싼 거 좀 주세요. 진짜 제발.
야! 레반 아니야? 레반 아니야? 백삼십사 레반 아니야 이거? 야, 레반 같은데? 레반밖에 없는데? 토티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개꿀이다! 야, 너무 나이스인데? 야, 지렸다. 나이스! 너무 잘 떴다 이거. 야, 오천억! 이천칠백 깔 필요가 뭐 있냐 여러분. 그 똥쓰레기 이천칠백 까지 마세요. 진짜 진짜 너무 딸깍이야. 오 대 오면은 깔만한데 존나 양심 없게 칠 대 사 만들어놨어. 어? 좋다 좋다. 어? 나이스! 일진까지 바로 달았습니다.
코드 오백십이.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레반도. 아, 너무 꿀.